하나? 푼다고? 루이사는 빵한 조각도 못 들어올리고 마리아노의 코 모양은 꼭 으깨진 파파야처럼 보이는데 너 지금 제정신이야? 어... 이사원님 화가 좀 많이 난것 같은데 화를 가라앉히는 비법이 뭔지 알아? 따뜻한 포옹이야 당장 나가 난... 모든 게 완벽했었어 할머니도 기뻐하고 가족들도 행복했다고. 정말 더 착한 동생이 되고 싶어? 그럼 내 인생을 망친 거에 대해서 사과부터 해. 어서 해. 사과를 하란 말이야. 내가 참 잘못했어. 흠. 이렇게 세상 잘나던 일에 도서. 나아가. 잠깐! 으 알았어 내가 사과하면 되잖아 으악. 난 언니의 인생을 망치려고 그런 게 아니야 으악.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고 이, 이기적이고 혼자만 어? 잘난 콩주야 이기적이라고? 나는 이집 안에서 완벽함이라는 틀 속에서 평생을 갖춰 봤어. 근데 말 그대로 어? 네가 나한테 해준 왜? 게 뭐가 있어 일은 망쳐놓은 것밖에 없잖아 내가 망친 거 없어 그 멍청한 미남이랑 결혼하면 될거 아니야 난 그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야 가족들을 위해서 하려던 거였단 말이야 오 이런